동묘시장 외국인 위조지폐 사건. 구제시장으로 유명한 동묘앞역 주변 동묘시장에서 한국인을 우습게 생각하나 싶을 정도로 어이없는 일이 일어났다. 바로 영화 소품으로 만든 가짜 5만원권 지폐를 사용한 사건이 일어난 것이다. 범인은 어이없게도 한국인이 아닌 외국인들이었다. 서울 북부지검은 전통시장에서 영화 소품 위조 지폐를 유통한 혐의로 외국인 모씨를 긴급 구속 기소했다고 24일 밝혔다. 국적이 알려지지 않은 외국인 모씨는 이번 연도 3월 초 동묘시장에서 60대 70대 상인 4명에게 영화 소품으로 만든 5만원권 위조지폐 사장을 건넸다. 이를 통해 2만 3천원 어치의 물건을 구매하였으며 거스름돈으로 17만 7천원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다. 모씨는 경찰 조사에서 지난달 말에 외국인 지인 주씨로부터 5만원권 위조지폐 12매를 받아 사용한 것으로 파악됐다. 외국인 지인 주씨의 국적 또한 밝혀지지 않았다. 모씨는 주씨에게 5만원권 위조지폐를 받아 사용하면서 주의사항을 전달했다. 위조지폐는 동묘에서 나이 많은 사장들에게 물건을 살 때만 사용하라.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진행한 계획적이고 질 나쁜 계획범죄인 것이다. 주씨의 말에 따라 모씨는 동묘시장에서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파악됐다. 상대적으로 인지능력이 낮은 고령의 사장님들을 대상으로 저가의 물품을 구매한 뒤에 최대한 많은 거스름돈을 돌려받는 식으로 범행을 진행하였다고 진술했다. 검찰은 위폐를 전문적으로 유통하는 배후 조직이 있는지와 추가로 사용된 위조지폐가 있는지 등을 조사해 나갈 방침이다. 아직까지 모씨와 주씨의 국적은 밝혀지지 않았다. 동묘앞역은 구제시장으로 유명한 지역인데 최근 한국의 빈티지 스타일이 유명세를 타며 이를 방문하는 외국인들의 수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